검증된 제품만 고르는 분들을 위해 판매량과 평가 모두 높은 아이템만 모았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탄탄한 후기로 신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높은 재구매율이 만족도를 말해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상품, 반응, 선택률 모두 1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